그러면 이게 회전하면서 무엇을 또 돌리죠? 바로 여기에 있는 그 임펠러라는 부품을 돌립니다. 이거 바르게 개념 잡기가 사실 쉽지 않아요. 특히나 비전공자 초보자분들께서는 많이 헷갈리실 겁니다. 근데 양정이 뭐고 수두가 뭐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생각하는 기계안전의 테리쌤입니다. 근본 시간부터는 이제 유체기계 편을 학습을 같이 해보실 건데, 기계 분야 그 많은 기술사들, 뭐 유체기계, 그리고 산업기계설비, 건설기계 기술사, 그 기계안전기술사, 그리고 화공안전 분야까지 지도사, 기술사 공부하는데 필수로 필요한 공학 기초들을 좀 수업을 진행해 볼 겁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시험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주제 중 하나인 펌프예요. 펌프. 여러분들 공동현상이라든지 수격현상이라든지 펌프의 진동과 소음의 원인, 그런 문제들이 다 이 펌프 관련 문제들이잖아요. 그래서 이 펌프 관련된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용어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알아야 공동현상, 그리고 수격현상, 서징, 그리고 맥동현상, 엠피에스에이치, 즉 유효흡입 양정, 이 연관된 내용들을 본격적으로 공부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펌프의 기본적인 내용들, 매우 유익한 내용들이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장을 보면 펌프의 기본 상식 그리고 이론이에요. 우선 이 펌프라는 것은 뭔가요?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 펌프가 무엇일까요? 네, 물을 보내주는 기계예요. 물을 보내주는 기계. 그런데 좀 더 학문적으로 어떻게 정의를 해야 될까요? 왜냐면 우리는 그 시험 답안지에 답을 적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적죠? 이 기계적 에너지를 압력 및 속도 에너지로 변환해서 유체의 위치를 변경해주는 기계라고 표현을 해주면 됩니다. 좀 더 자세하게 들어가 볼까요? 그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모터가 회전을 하잖아요. 펌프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펌프에서 이쪽 부분이 모터예요. 모터가 이렇게 돌아가면은 거기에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이 바로 축이에요. 축. 이렇게 막대처럼 생긴 거, 이게 다 축이거든요. 이 축이 같이 모터 때문에 회전을 하잖아요. 막 돌아갑니다. 그러면 이게 회전하면서 무엇을 또 돌리죠? 바로 여기에 있는 그 임펠러라는 부품을 돌립니다. 임펠러가 뭐냐면 오른쪽에 그 상세 부품도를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를 지금 이렇게 딱 짜게 쪼개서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생긴 게 바로 임펠러입니다. 바로 이렇게 해요. 약 프로펠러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얘가 돌아가면서, 자, 여기가 이제 펌프 입구인데 펌프 입구로 흡수되는 물, 즉 이쪽 안으로 들어가는 물의 압력과 속도 에너지를 부여를 해서 이쪽으로 송출하게 됩니다. 즉 여기가 입구, 여기는 출구. 그래서 펌프 출구로 물이 이렇게 나가면서 물의 위치를 바꿔주잖아요. 즉 유체의 위치를 바꿔주는 기계가 펌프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보면 이러한 기계가 놓여져 있는 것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물이 이쪽으로 들어와서 이 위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위로. 위로 이렇게 나가서 물을 필요로 하는 곳으로 물을 이렇게 보내주는 겁니다. 이렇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용어를 좀 알아야 되는데, 이 펌프의 축을 회전시키는 이 모터를 이제 원동기라고 합니다. 뭐 엔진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막 축을 회전시켜주는 그것을 원동기라고 하는데, 전기를 사용하면 이 모터가 되는 거고요. 즉 이 원동기 안에 이 모터가 포함되는 거예요. 혹은 내연기관용 엔진이 달릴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이 축을 돌려주는 게 바로 이 모터이고, 그 다음에 여기 달린 게 바로 방금 설명했던 이 프로펠러 같이 생긴 임펠러라고 하고요. 그 임펠러를 감싸고 있는 것을 바로 casing이라고 합니다. 펌프 casing. 그래서 여기서 보면 요게 이제 펌프 casing이겠죠. 무엇인가를 덮고 있는 케이스. 그게 바로 casing이에요. 그리고 이 물이 들어오는 그 입구 부분을 inlet이라고도 하고요. 그럼 반대로 나가는 쪽을 outlet이라고 하겠죠. Inlet과 outlet. 그리고 다른 용어로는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석션, 빨아들인다, 석션, 그리고 내보낸다, 배출한다. 그래서 discharge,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거 다 많이 쓰이는 용어들이니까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느 교재든 학습 자료를 보든 우리가 아, 이것을 의미하는구나, 이렇게 인지할 수 있도록 다 용어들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 가지 더 알아두면 좋은 게 이 노즐이라는 그 용어는요, 기기의 입구 부분 혹은 출구 부분, 이렇게 기기에 이렇게 배관이 연결되는 그 부위를 다 노즐이라고 합니다. 노즐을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모든 배관이 이렇게 들어가거나 나가는 쪽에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 그쪽 나와 있는 그 연결부, 연결부 부분을 다 노즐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펌프를 공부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단어 중에 하나가 또 이 양정이라는 말이 있고 또 수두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거 바르게 개념 잡기가 사실 쉽지 않아요. 특히나 비전공자 초보자분들께서는 많이 헷갈리실 겁니다. 근데 양정이 뭐고 수두가 뭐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는 이것을 같다고 이해를 합시다. 양정, 수두, 얘가 뭐냐면 물을 끌어올리거나 혹은 들어올릴 수 있는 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을 어떻게 끌어올리죠? 이 펌프가 바로 여기 석션 쪽, 즉 inlet 쪽으로 물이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어디로부터 들어올까요? 바로 어떠한 수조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물탱크라든지 혹은 이 수조가 있을 거예요. 여기부터 이렇게 배관이 연결돼서 여기 있는 물을 빨아 올리잖아요. 그렇게 물을 빨아 올리는 높이, 그것을 끌어올릴 수 있는 높이, 그게 바로 양정 혹은 수두라고 하고요. 또 마찬가지로 여기서 보낼 수 있는 물을 보내서 어디까지 올릴 수 있는 높이, 그리고 그 능력, 그것을 양정 혹은 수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펌프의 능력이라고 보면 돼요. 물을 보내주는 능력 혹은 물을 빨아들이는 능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아주 좋은 거 배우시는 거예요. 혼자서는 정말 이해하기 쉽지 않다. 그리고 잘 알려주는 데가 없잖아요. 아주 비싼 기초 강의를 듣는다고 생각하시고 재밌게 봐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더 나아가 볼게요. 엔피에스에이치라는 말 우리 많이 들었잖아요. 이 용어 여러분들이 앞으로 많이 접하시게 되고 공부하게 될 건데, 자, 기본적인 거 먼저 말씀드리면 이것의 줄임말이에요. Net Positive Suction Head. 자, 양정이랑 수두, 자, 물을 끌어올리거나 보낼 수 있는 능력이라고 말을 했는데, 이 수두가요, 영어로는 바로 water head예요. Water head. Water head입니다. 즉 물머리, 그게 아니고 표현할 때 이 두가 그래서 이 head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물이 얼만큼 올라가냐, 그 높이를 표현한 게 바로 수두 그리고 water head, 이렇게 표현을 해요. 물이 얼만큼 올라가는지가 바로 그 물이 갖고 있는 에너지 그리고 잠재적인 능력이라고 보는 것인데, 그것을 이제 water head라고 옛날부터 이제 표현을 해 온 겁니다. 그것의 그 water head head가 여기 들어간 거예요. 그 head. 아, 그러면 좀 뜯어볼게요. 요것의 full name이 Net Positive Suction Head라고 했잖아요. 자, 여기서 먼저 이 suction head, suction head라는 것은 여기에서 빨아들이는 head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얘는 이 흡입 측에서 물을 끌어들이는 그 능력, 그게 바로 suction head고요. 그리고 이 net이라는 거, 여러분들 그런 표현 많이 쓰잖아요. 자, 내가 이번에 돈을 벌었는데 얼마를 투입을 했고 그 중에서 얼마를 매출을 냈어. 그러면은 순수하게 얼마가 내 이득이야 할 때 순수한 거, 순수하게. 즉 net로 너 얼마 벌었어? net로 너 이익이 얼마야? 이렇게 많이 물어보잖아요. net가 자, 들어온 거 그리고 손실된 거 이러한 것을 고려해서 순수하게 형성되는 그러한 값들을 net라고 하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net이고요. 이 positive라는 것은 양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양의 개념. 이것의 반대말은 negative예요. Negative. Negative는 음의 개념. 즉 여기에서 positive가 쓰였으니까 자, net 순수하게 얼만큼의 여유가 있느냐. 즉 그 suction head의 여유가, 순수 여유가 얼만큼 되느냐를 따져줄 때 엔피에스에이치를 따져주는 거예요. 즉 펌프 능력에 관한 중요한 용어입니다. 엔피에스에이치는요. 거기에서 자, 이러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만 바르게 아셔도 이 펌프 관련된 어려운 문제들, 중요한 문제들을 아주 수월하게 학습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특히 안전 분야에서는 기계안전 기술사분들 그리고 화공안전 기술사, 예비 기술사님들 시험과 관련된 이론뿐만 아니라 실무에서도 잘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꼭 개념 바르게 잡으셔서 기본 챙기시고 또 남들이 잘 알지 못하는 곳에서 차별화를 갖추시기 바랍니다. 자, 남들이 따라올 수 없는 그 차별화는 이렇게 공학 기초부터, 즉 기초, 튼튼한 기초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재미있고 소중한 수업 여러분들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 제가 또 관련된 영상들을 만들어 드리겠죠. 좋아요가 많아야 제가 힘을 내서 영상 제작을 빨리 해드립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공부 재미있게 하시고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